상식 퀴즈, 세계무기 이천이십오. 현재 세계에서 가장 많은 군함을 보유한 나라는? 중국. 한국이 개발 중인 차세대 유도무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천룡 미사일. 러시아가 실전 배치한 극초음속 미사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반가르드. 이천이십오 년에 실전 배치된 대한민국의 최신 전술탄도 미사일은 무엇인가요? 현무 파이브. 세계에서 가장 빠른 쾌속정을 보유한 나라는 어디일까요? 러시아. 세계에서 가장 큰 항공모함을 보유한 국가는 어디일까요? 미국. 미국이 공개한 시속 육천백십오 킬로미터로 비행할 수 있는 무기는 무엇인가요? 극초음속 미사일. 대한민국이 새롭게 도입한 스텔스 전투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현대전에서 널리 사용되는 미사일 방어 시스템으로 이스라엘이 개발한 방어체계의 이름은? 아이언 돔. 세계에서 최초로 로봇 병사를 실전 배치한 나라는 어디일까요? 미국.